2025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코엑스 사전 등록 시 50% 할인받자. 신청하기 헵세선 매 73m 전시명 2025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전시 일정 2025년 5월 1일 목 4일일 개최 장소 코엑스 허비 전시 품목 일러스트레이션, 캐릭터, 그래픽 디자인, 창작 굿즈 및 문구, 회화, 라이브 드로잉 등 일러스트 코리아 역대 최대 규모의 2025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2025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는 일러스트, 캐릭터, 디자인 굿즈와 회화, 라이브 드로잉까지 다양한 분야의 일러스트 작가님 700여 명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일러스트레이션 전문 전시회입니다. 일러스트 트렌드 확인하고 개성 넘치는 일러스트 작품과 굿즈를 통해 내 취향을 찾는 즐거움까지 느껴보세요. 일정, 입장권 가격 및 할인 안내, 사전 예매가 3월 31일월까지 1차 사전 결제 시 6,000원 50% 할인, 4월 30일수까지 2차 사전 결제 시 9,000원 25% 할인, 현장 예매가 12,000원, 만 14세 미만 청소년의 경우 보호자 동반하여 현장 등록만 가능만 14세 미만 청소년 1차 사전결제 가격과 현장 등록 매표 가격 동일. 2점 사전결제 방법 2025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홈페이지 접속 관람객 메뉴 사전결제 입장권 결제 완료 알림톡 수신. 3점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미리 보기 700여 명의 인기 신진 일러스트 작가님과의 만남, 좋아하는 작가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 다꾸템 디자인 문구부터 일러스트 작품을 활용한 각종 굿즈와 인테리어 소품까지, 미소 포토부스 콜라보, 네컷 프레임 사진관, 일러스트 작가님들이 직접 제작한 한정판 프레임으로 인생샷과 추억을 남겨봐요. 서일코 특별기획관, 작가님들의 내면 속 감정이 녹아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Digging My Illustration 공모전 기획관, 현장 투표를 통해 좋아하는 작가님 응원하고 예술 감성까지 충전하기. 디저트 팝업, 인기 디저트, 맛있는 간식 다 모인 서일코 디저트 팝업, 당 충전 필요할 땐 전시장에서 편하고 맛있게.